지난 22일 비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시즌 B 시즌 시즌 B 시즌에는 공혁준, 산범 커플과 손민수, 임라라 커플이 출연했다. 비는 공개 연애를 해본 선배로서 이들에게 연애 상담을 해줬다. 공개 연애가 득인가 실인가란 질문에 비는 실이라고 얘기했다. 비는 굉장히 실이다. 일단 공개되는 순간 만인의 표적이 된다. 먹을 때 표정이 조금만 안 좋아도 싸웠네 한다. 그리고 중요한 건 부모님이 보지 않나라고 말했다. 공혁준, 산범 커플은 비의 말에 공감하는 모습을 보였다. 공혁준은 부모님이 전에 듣고 좋게 사귀어라라고 말했다라고 언급했다. 하지만 산범의 할머니는 뼈가 있는 말을 한 것으로 보인다. 산범은 근데 할머니가 가끔씩 부자를 만나야 한다라고 잔소리를 했다라고 말해 주위를 폭소케 했다. 비는 산범에게 돈의 유무는 중요하지 않다고 조언해줬다. 그는 돈이 많은 그런 사람보다 야망이 있고 빚이 없고 그런 남자를 만나야 성공한다라고 말했다. 비는 왜냐하면 가진 자는 언제든지 빨리 잃어버릴 수 있다. 0에서 유를 창조한 사람들은 다시 쓰러져도 언제든지 다시 일어설 수 있다라고 덧붙이기도 했다. 공혁준은 비의 말에 감명받았는지 연신 리액션을 했다. 한편 공혁준과 산범 커플은 사람들에게 미녀와 야수 커플이라는 얘기를 듣는다라는 또 다른 고민을 토로했다. 그러나 비는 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해된다. 얼마나 좋냐. 다들 여자친구가 예쁘다고 하면 좋지 않냐라며 고민거리가 아니라고 충고했다.